뭐 하세요 원래 힐러를?
유진 씨가 그거 하세요.
원래 브리 아나 이런 거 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저 그런.
키리 하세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제가 키리코 할게요. 그러면.
살 수 있겠어요? <laughs> 쉽지 않을 텐데.
나한테 안 붙으면 돼요.
좀 더 멀리 떨어져 있어.
그니까 쉽지 않을 건데.
야, 너 마트 한번 해봐라.
옙.
그래 어차피 키랑 댕길 거니까 한번 해보자. 어. 따여도 뭐 채맛 따인 건데 뭐 어때?
옙.
난 뭐 할까 그래서.
너무 큰 짐을 지어주는 건 아니지? 챔 정도야 뭐 이길 수 있잖아.
옙. 밥이죠.
나 김덕춘 할게 그러면 또.
물론 나도 챔은 못 갔지만.
아, 뭐, 챔 정도는 뭐 밥 먹듯이 따죠.
오케이.
라고 할 뻔.
그래서 뭐 할까 뭐 할까.
서디?
소전.
아 근데
아니, 맥맥맥맥맥.
서디 소전?
아, 근데
서디, 서디.
너무 안 맞아 근데.
다르긴 한데 여기 근데 소전이 괜찮긴 함.
그래 그냥 내가 잘 안, 그러니까 내가 잘 안 맞아서 근데.
그래? 그럼 그냥 맥클이에요 그냥.
소전 어때요?
일단 해볼게 일단.
좋아요.
지금 자신감 훅 떨어지긴 해 지금 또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까 하이라이트님이 아까 살려줬으면 좀 살았을 텐데
파이팅.
<laughs> 아, 이번에 살려볼게요.
자신감. 좀 <clears throat> 좋네요. 리퍼 섬난 갈겨야겠다. 트레 리퍼인가?
트레 노리콜. 바스인데.
바스는 뭐야? 아나 조심, 맥크리 조심. 저쪽 다 간다.
야 씨발 여기 자리야.
아이씨, 저거를.
야 봤어 여기. 봤어 원.
어, 트레원, 트레원, 트레원.
<laughs> 나 힐 되나?
우리 키리원일 정대 트레 없고.
봤어 짤 봤어 짤. 야 브리야 브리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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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원.
어우, 바쁘다 바빠.
아, 하나 가는 중, 하나 가는 중.
오!
아 천천히
그 와중에 날 데려가시려고 하네.
아,
한줄 알걸. 아. 뭐 내가 환부터 있긴 하거든. 탱케어 해봐요 탱케어. 아나는 포지 좀 안전하게 잡고. 너무 뒤로 안 빠져도 돼요. 응. 우리 자리야 좀 살려주고. 나도 힐 좀 주고.
나 포인트 붙을게. 맥크리 빼.
나도 힐 좀 주고. 뺐어 뺐어. 야 뒤에 트레. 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괜찮아.
하나만 나봐주고 나머지 사이드 봐도 돼.
자리야 여기 자리야 피. 트레 한 대, 트레 두 대. 역행 뺐어.
트레 노리콜, 노리콜.
트레 한 대. 할 수 있겠나?
어,
아, 씨발.
야, 뽕 받았다, 뽕 받았다.
같이. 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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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트레 필. 아씨 나노.
살든가 빨리 죽든가.
역행 뺐어. 어 역행 뺐어. 살아야 돼 살아야 돼. 트레 살아야 돼 지금. 나 석양 있긴 해.
나 없다.
이번에 키리코 궁으로 밀고 들어갈게요.
우리 탱커 없다.
넵.
천천히 싸워봐. 천천히 싸워봐. 가자, 가자. 이제 슬 갈 준비. 슬 갈 준비.
정면으로.
나 왼쪽으로 한 펼칠게.
아, 오케이. 자리야, 여기. 나 힐 한번.
나이스.
궁 그만, 궁 그만.
안 보여, 틀 안 보여, 틀 안 보여.
간다.
트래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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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래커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, 궁 잘 뺐다.
화물 하나 끄는 중. 나이스.
오케이. 한원.
저 나노 있어요.
아나 딸피?
아씨, 내가 못 맞췄다, 근데 이거.
나노 있어요.
그냥 자리 앞에 봐, 그냥. 뭐야, 이건 왜 걸렸어?
아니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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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알아, 수면 빠진 거야. 야! <laughs> 야, 야.
그리고
예술로 가는구만.
아, 수면에 벌써?
좀만 뒤로 뺄게요.
나 한 죄도 돼?
어어, 아나 딸피.
3픽 보고 감사합니다.
내가 트랩이 돌았어.
어, 나 딴다. 아이고 씨. 나 죽었나? 나이스. 살았어요? 키리코는 신이야.
자리 앞에, 자리 앞에.
인정. 자탄 뺐어.
죽었다 이거.
아, 다 펄 뺐어요.
자팔 뺐고요. 나이스.
그냥 나노 안 써.
계속 화물 밀고 있으면 나이스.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.
리퍼 나왔어, 리퍼 나왔어. 트레 온다.
과연
아,
이거 우리
쉐이님은
나 괴롭히지 마세요.
한조 트레.
사나 죽나?
아니!
싸움이다.
맞대지 마, 씨.
<laughs>
그만
리퍼, 리퍼필,
<laughs>
맞대요.
리퍼필, 리퍼필, 리퍼필.
망령 빠졌어, 망령 빠졌어.
힐러 가는 중, 힐러 가는 중, 힐러 가는 중, 힐러 가는 중.
내 옷이 CCTV.
아니, 금쪽이네, 이거. 너 얼마나 봐줘야 돼, 너.
트레 쪽으로 트레 가요?
내 옷이 CCTV. 내 옷이 CCTV.
리퍼랑 트레 내 쪽으로.
헤드샷 2대.
프롬 나노, 프롬 나노 자리야, 프롬 나노 자리야.
헤드샷 또 한 대.
리퍼.
갈게, 내가 갈게. 리퍼필, 리퍼필, 리퍼, 리퍼필. 야, 나 죽어.
와, 까비. 아니 이거 트레 마트레 주지 어디검?
나줘, 나줘, 나노.
<laughs>
죽었어, 죽었어.
야, 김덕춘! 김덕춘! <laughs>
아, 나 헤드샷 4대를 맞췄는데 하나도 못 죽였어.
아씨.
아.
이러면 우리 자리야 자탄 돌았고 저 뒤에 안 물리게 살게요, 저.
오케이, 오케이.
단원.
오케이. 나 좀 안전하게 해야겠다.
저 이거 힐 밴 아낄게요.
리퍼 원.
꺼져요.
여기 트레 있다, 뒤에. 우리 뒤에 트레 있다.
한갈.
그래 여기. 내 혹시 CCTV? 뒤 트레 있지 않나? 아니 트레 이제. 아 바꿔야겠다.
왜 한조가 역해야지?
다른 데.
아니, 님 살인다면서 나가지 말지 이제.
깝깝깝. 미는 줄 알았어.
그냥 맥크리만 해도 되는데 맥크리 해서 멀리 쏘면 되는데 소전이나 소전 하세요. 소전해서 그냥 멀리서 우다다다 쏴. 딜감 감소도 안 돼서.
그래 한대. 이렇게 빠졌고요.
이게 뭔 소리야 방금?
찍히면 안 돼, 찍히면 안 돼, 찍히면 안 돼. TP TP TP.
포인트 내꺼. 걱정하지 마.
예. 잘랐어.
아나 헬멧 빠졌고.
내가
와 지랄. 뒤에 리퍼랑 트레. 우리 뒤에 우리 뒤에. 나이스 잘 잡았다. 트레 먼저 봐봐. 트레 먼저 봐봐. 나이스.
들어 들어. 상대 리퍼 빠졌고.
어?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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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와우.
나이스.
펄스가 왜 나가냐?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이거 나노 돌긴 하는데 아나 멀어요.
아씨.
나노 돌긴 하는데 아나 멀어.
왜 이렇게 잘 재워?
아나 달려가는 중 아나랑 소조애랑.
일로 와지.
저 지금 자리야 보는 중. 제가.
아.
뒤 트레?
아, 나 뭐하냐 나.
1벤이라.
아이고
아 빨리 죽어야겠다.
아, 뒤에 트레 돈다, 뒤에 트레 돈다.
상관없어. 어차피 가운데서 뭉쳐.
오케이 오케이.
이렇게 빠지자 일로.
아나 이제 태어남. 우리 이번에 힐러궁 있고. 나노 자리 할 준비. 근데 저 안 보여요 힐각 지금.
야 키리 같이 있어.
필요한. 질 수 있어요.
나노.
아 뭐야. 미안해요. 나노 실수했어.
응.
트레가 트레한테 겹쳤어.
야, 아나필, 아나필, 딱필, 딱필, 딱필.
나이스.
트레 닦고.
리퍼필 리퍼필 리퍼 짤. 짜스!
야, 포인트 붙어봐 그냥 아무나.
지금 없어. 이거 힐러 뒤에 다 돌았다.
다운 다운 다운.
나 힐 한 번만.
이거 힐러 다 뒤로 돌았어. 나이스.
두루치기 중, 두루치기 중.
<laughs> 쏘리.
아 이거 쏘리. 스레가 갑자기 순간 겹쳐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
상관없어.
아니야.
아, 뭐야?
3명 밀면 빨리 밀잖아 이제.
네 맞아요.
와, 나 큰일 날 뻔했네.
나이스 케어.
어, 깜짝아.
이제
놀러 갔다가
순간
떨어질게요.
하나 수면 뺐고.
수면총 빠지?
여기 사이즈 좀 많다 여기. 키리 키리.
아, 뒷라인에 자탄 걸어볼게.
나 힐, 나 힐, 나 힐.
어 가능 가능 가능.
나 봐줄래?
여기 리퍼, 여기 리퍼. 빨리 빼야겠는데. 리퍼 필.
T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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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TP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거기 돼요?
리퍼 필.
방갈.
아, 컷.
나이스. 화물 볼래 이제?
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라마.
리퍼 one, 리퍼 one.
어, 이거.
야야야, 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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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마, 안에 라마. 여기 키리.
나이스. 아, 마지막에 이걸 못 잡았네.
아, 나 놓쳤어 순간. 쏘리.
괜찮아, 괜찮아. 저도 이거 순간 못 맞춤.
나이스 팀.
아, 리퍼가 잘 안 맞네 생각보다. 아니 뭐야 이거. <laughs> 아씨 뭐야.
아니 근데 이거 덕분에 둘 중에 하나.